안녕하세요. 딱 맞는 집 맛집 투어입니다. 오늘은 일 호선 동암역과 간석오거리역 더블역세권에 일억대부터 분양 가능한 소형 평수 주택등기 현장에 나왔는데요. 이곳은 현재 회사 보유분 잔여세대 분양 중으로 육천만 원 할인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현장입니다. 총 십팔 층 백십이 세대의 규모로 자주식 백 퍼센트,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삼 층까지 주차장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집은 쓰리룸이지만 일 점 오 룸과 투룸 타입도 있으니 직접 나와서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내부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, 베란다 구조로 이십팔 평형 타입이며 시스템 에어컨과 주방에 아일랜드 식탁이 무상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. 입지 조건으로는 일 호선 간석오거리역 도보 오 분, 동암역이 도보 팔 분 거리로 인접하고 재래시장과 초중고 모두 도보로 가능한 위치입니다. 역세권에 육천만 원 할인된 금액으로 저렴하게 내 집 마련을 원하시는 분, 주차 스트레스 없는 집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해드리는 현장이며 회사 보유분 십칠, 십팔 층 잔여세대 선착순 분양 중이니 실입주금이나 대출 관련 문의는 언제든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Yeah, yeah. 오늘도 맛집 찾아 이곳저곳 찾아다녀요. 하루에 한 집 소개해드리는 맞집투어 채널이에요. 싸고 좋은 집 딱 맞는 집 찾아 찾아 맛집 찾아요. 믿고 맡길 수 있게 책임 다해 찾아드려요. 이십사 시간 언제든 연락 주세요. 원하는 조건 말만 하면 딱 맞는 집 찾아드려요. 딱 맞는 집 찾아 찾아 맛집 투어 구독 좋아요. 좋아요. 왕테라스 아파트 빌라 어디든 찾아갈게요. 맛집 투어 맛집 투어 기억해줘요. 오늘도 맛집 찾아 이곳저곳 찾아다녀요. 하루에 한 집 소개해드리는 맞집투어 채널이에요. 싸고 좋은 집 딱 맞는 듯 주소 찾아 맛집 찾아요. 믿고 맡길 수 있게 책임 다해 찾아드려요. 이십사 시간 언제든 연락 주세요. 원하는 조건 말만 하면 딱 맞는 집 찾아드려요. 딱 맞는 집 찾아 찾아 맛집 투어 구독 좋아요. 왕테라스 아파트 빌라 어디든 찾아갈게요. 맛집 투어 맛집 투어 기억해줘요. Yeah, yeah. 맛집 투어 맛집 투어 기억해줘요. 오늘도 맛집 찾아 이곳저곳 찾아다녀요. 하루에 한 집 소개해드리는 음, 맛집 투어 채널이에요. 싸고 좋은 집 딱 맞는 자 다다다 잡아줘서 맛집 찾아요. 믿고 맡.